아, 예, 본주 반갑습니다. 자, 이 형님 같은 경우에도 지난번에 합성을 좀 굉장히 많이 맡겨주셨던 본주 형님이신데요. 아, 진짜 그때 진짜 하딘 영혼하고 개랭, 내가 하딘 영혼 이거 확정했죠. 아, 진짜 이거 많이 짜증났었는데, 오늘 본주 형님이 이제 뭐 맡겨주셨냐면은, 그때 이제 합성 이력이, 아, 좀 감사합니다.
엘크로시아님 추천 감사요.
열아홉 번이어가지고 영변 모자라서 일단 리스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본주님이 이거를 좀 구해 오셨습니다. 그래서 전설 도전 한 번이 되는 상황이고, 희귀도 지금 열 장 정도 있는 상황인데, 본주 형님 이거 희귀 제물로 전설 도전 가볼까요? 아, 제물로? 아, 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월드맵 우리 얼음호수 좀 갈게요. 얼음호수. 얼음호수를 깔끔하게 가서 다섯 시 방향 바라보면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제물 두 번 넣고 전설 도전입니다. 열아홉 번째에서 번개가 치면은 좀 버는 기분이니까 나왔으면 좋겠는데, 제물 최대 세 번이거든요. 갈게요. 제물은 최대 세 번까지. 잠깐만요. 형님. 형님, 이게 지금 조금 꼬인 것 같거든요. 한 번 더 넣어볼게요. 제물 자리가 좋나? 두 번째 제물입니다. 제물 맞아? 오케이. 일단은 한 번 들어갔고요. 이거 지금 카드가 세 장이라서 코인이 좀 있으시려나, 우리 형님이? 아, 코인 따로 없으신데. 잠시만요. 어허, 인형 제물 있나 한번 볼게요. 아, 인형도 제물 없는데. 본주님, 이거 어떻게 할까요? 리스 한번 하고 할까요? 아니면 바로 갈까요, 형님? 아니다, 드다를 먹자. 자, 진주 하나 먹어주고, 방어 주문서 하나 먹어주고, 드다 좀 먹은 다음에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먹어준 다음에 바로 가볼게요. 열아홉 번째. 솔직히 번개가 치든 말든 무조건 전설을 가져가지만, 뭐 늘 그렇듯 열아홉 번째에서 번개 치면은 대박입니다. 가볼게요. 전설업 부탁드립니다. 전설업. 아, 진짜 오늘 전설 좀 한 번만 보자, 얘들아. 어? 자, 이번엔 나오겠죠. 솔직히 안 나올 수가 없지. 쓰리, 투, 원, 제발. 나, 어, 나왔다. 나온 거 아니야? 어, 그렇지. 오! 오, 야, 진짜, 씨. 아니, 나왔는데. 오, 아, 야, 뭐야. 암흑용 조우? 잠깐만, 이 형은 왜 다 법사께 나와? 아니, 무슨 법사 컬렉터인가, 이거. 어, 형님. 아니, 이게 법사 거가 자꾸 나와요. 아, 아니, 근데, 잠, 잠시만요, 잠시만요. 침착하시고요. 아니, 암흑용 조우가 컬렉이 좋아요, 이게.
나중에요. 예, 나중에 좋거든요. 그러니까 뭐 암흑용 아툰이나 질리언 이런 거 나오면은 꽤나 쓸만해가지고 개인적으로는 그냥 확정을 박으시는 게 낫다고 생각하거든요. 교체하지 마시고. 어차피 바닥도 결국은 또 깔아야 되고 이제 조우 나오면 또 이게 리덕도 이다 올라가는 컬렉션이 존재하기 때문에. 아, 다시 뽑기 한번 하신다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본주 형님이 다시 뽑기 한번 하신다네요. 근데 잠깐만요. 한 번만 더 말려볼게요. 다시 뽑기 할 다이아 만 다이아면은 차라리 패키지를 좀 더 사가지고, 아니 어차피 이거 그 영변 또한 두세 장만 더 있으면 한 번 더 도전이 되는데 굳이 이걸 교체해야 될까요, 형님? 그리고 이게 옵션이 물론 형님 법사를 안 키우실 수도 있지만 이게 마법 명중이 오나 붙어있는 정신 나간 변신이어가지고 법사 변신, 법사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완전 일 티어 변신이라서 이게 언젠간 필요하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렇거든요. 이렇게 말씀드렸는데도 돌리신다고 하면은 뭐 어쩔 수 없지만은 제가 봐도 확정이 나을 것 같아요, 솔직히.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본주 형님이 이렇게 하신다고 하네요. 조만간에 영변 네 장을 더 모아서 교체창 있는 상태로 다시 한번 맡겨주신다고 합니다. 그때 한 번 더 의뢰를 주신다고 하거든요. 예, 약간 좀 시간 여유 두시고 생각을 좀 해보세요. 그게 제가 볼 때도 맞는 것 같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형님, 오늘은 일단 요렇게 하고 리스를 하고 다음에 한 번 더 연락 주시면은 그때 한번 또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본주 형님 거를 들어왔습니다. 그 어제 저한테 맡겨주셨던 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은 카드 교체창을 보면은 암흑용 조우가 하나 나와 있고 진데스나이트 블루는 어디서 나셨죠, 형님? 이거 컬렉인 것 같은데? 어쨌든 어제 뽑았거든요, 암흑용 조우를. 근데 이게 어떤 상황에서 뽑은 거냐면은 이런 걸 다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합성 포인트가 열아홉 번일 때 딱 뽑아버려가지고 교체도 못하고 안절부절하고 있다가 우리 본주 형님이 오늘 패키지를 좀 추가 구매하셔가지고 네 장을 만들어 내셨습니다. 그리고 진데블 같은 경우에는 컬렉이네요. 어우, 축하드립니다, 형님. 음, 아, 네네네. 진데스는 확정할게요. 어, 도전을 먼저 하고 제가 진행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본주 형님 뭐라 하셨냐면은 오늘은 좀 이십 번 좀 채워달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더 이상 막 그 효율 안 좋은 패키지 안 사고 싶다고, 오늘은 제발 이십 회 보상 좀 받게 해달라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 뭐 그래서 이 빨간 옷 입었나? 영웅 나오라고? <laughs> 뭐 일단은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인형 합성거리가 있다고 하십니다.
비제이 이아씨님 추천 감사요.
아, 저 감사합니다. 이하신님 어서오세요. 이거 영웅 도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바로 전설 도전을 가달라고 하셨는데 명예코인 재물이 있다고 하시거든요. 아니 근데 이게 이십 번을 또 못 채우면 패키지를 또 사야 될 것 같다고 돈 그만 쓰고 싶다고.
예, 본주형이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자, 일단 명예코인 열다섯 개부터 갑니다. 예, 재물 개념으로 넣으시는 거고요. 한번 까볼게요. 어, 좋아요. 재물 좋죠?
폭주족 신하님 추천 감사요.
오만 개. 좀 감사합니다. 이만 개. 좋아요. 좋다고 하는 게 맞는 거죠, 형님? 재물이 너무 좀 시원하게 들어갔는데. 자, 이제 인형이에요. 자, 여기에서 괜히 번개 치면 기분 이상해지거든요. 자, 바로 갑니다. 마지막 재물이고 전설 도전하면 돼요. 갑니다. 마지막 재물. 좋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인형까지 깔끔하게 조진 다음에 이제 십구 회 합성이거든요. 그럼 가보겠습니다. 재물 delay 끝났다. 에, 끝났다고요? 나온다고요, 이제? 아니겠죠? 갑니다. 일단은 해볼게요. 십구 회에서 세 번째 도전입니다.
선녀님 추천 감사요.
아, 선현님 참 감사합니다.
마지막 여정 좋은 추억으로 끝내주세요.
아, 아, 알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아, 이게 지금 본주 형님이 그냥 추억으로 빨리 끝내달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자, 이번에 거가 번개가 쳤을지 안 쳤을지 볼게요. 선녀님 감사합니다. 바로 갈게요. 자, 쓰리, 투, 원. 과연? 설마? 와, 여기까지는 안 되네. 아, 아 근데 지금 여기에 또 돌아가는 게, 야, 하딘 영혼 저거 빠지지도 않고 계속 들어가 있네요. 네, 캔라웨일이 나왔고, 이제 이십 회 보상을 드디어 받습니다. 네, 본주 형님 패키지 엄청 샀거든요. 받아볼게요. 근데 문제는 여기에서 좀 괜찮은 게 나와야 돼요. 중복이 나오거나 아니면 좀 쓸만한 거, 이런 게 나와줘야 되는데 여기에서 뭐가 나오느냐가 제일 중요하지. 가볼게요. 확인? 오, 대부분 좋아요. 드슬 있고 막 난리 났어요 지금. 그렇죠. 나이스 나이스. 훌륭하다 훌륭해. 이십 회 보상으로 드슬 나왔으면 완전 개꿀이거든. 나쁘지 않잖아 형들. 아주 좋았어. 중복일 거란 말이죠. 어, 축하드립니다. 형님 일단 구십 레벨 찍기만 하면 신화도전 무조건 가능하네요. 어, 드슬이 미리 있으셔가지고 아주 훌륭한 상황이고, 어, 그러면은 이제 이거에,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암흑용 조우? 본주형? 아, 이거 제법 가요? 그치, 솔직히 한 번 정도는 갈만하지. 자, 그래요. 한번 가봅시다. 암흑용 조우 제법 가봅니다. 여기에서 만약에 중복 나오면 신화도전 가능해요. 자, 갈게요.
여기에서 만약에 중복이 나온다면 가능합니다. 갈게요. 과연? 오, 있어요, 있어요. 드슬 게랭, 낫을 졸라 많아요. 드슬 게랭 낫을. 오, 아, 어디가? 자, 잠깐, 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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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이게 분명히 게랭 속도였는데 한 칸이 밀렸어요. 아우, 세 개나 있었는데. 아, 없는 거야, 없는 거야. 다슬이 나왔네. 와, 나 중복 나오는 줄 알았는데 이거는. 그러니까 슬레이어가 나오긴 했는데 그 모음이 다른 게 나왔네. 드슬이 나와야 되는데 다슬이 나왔네. 근데 일단은 뭐 바닥은 나쁘진 않지만 우리 본주 형이 요정이라는 거. 근데 요정이면 써도 되는 거 아니야. 그쵸? 이거 확정이죠. 지금 본주님 이게 경험치가 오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얘 금방 찍어요. 생각보다 요정이면은. 맞아. 이거는 확정해야 돼. 그리고 본주 형님이 지금 이제 각성드슬 쓰고 있고 원거리 변신이 없었거든 사실상. 요정으로 넘어왔는데도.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이거 요정 변신이니까 확정 받고 레벨업 그냥 쭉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 있는 친구들 전부 다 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캔라우엘 확정하고요. 어, 여보 어서오고. 진데스나이트 블루 확정하고요. 근명, 원명 두 개 올라갔고요. 드슬은 중복이시고 다크슬레이어도 확정합니다. 오케이. 네, 근데 뭐 컬렉은 별로 안 좋은데 얘가 이제 좀 룩이 좀 그 저같기는 해요. 약간 얘가 통통하거든요. 뭐 이렇게 막 얘가 통통해가지고 요런 상황이긴 하지만은 어 그래도 이거 원거리가 쓰기에 정말 좋아요. 응? 원댐도 붙어있고 여러가지 옵션적으로 괜찮기 때문에 어 제가 볼 때는 뭐 달질이 안 나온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은 잘 쓰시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본주 형님. 만약에 진짜 중복까지 딱 나왔으면 신화도전까지 갔을 수 있었는데 예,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쉽고요. 예, 다음에 한 번 더 만나 뵈면 그때 한번 신화도전 하시죠. 예, 본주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맡겨주셔가지고 깔끔하게 리스할게요. 감사합니다.